그러니까 배우분이 이제 이해되시나요?
네.
술 먹, 술 먹기 때문에 지옥 가는 게 아니라, 어?
네.
술을 먹음으로 인해서 생기는 파장이 하나님의 뜻과 상관이 없다.
그러니까 아주 처음부터 시, 시도를 하지 마야지 되지, 그죠?
그렇죠. 그러니까 술 먹기 때문에 지옥 간다기보다 술을, 술을 먹은 이후의 삶이 하나님 뜻과 상관이 없다.
예, 한 잔을 이걸 하지 마야지. 예.
왜냐하면 이제 에베소서 오 장 십팔 절에 술 취하지 말라, 이는 방탕한 것이니, 거기에, 거기에 충분한 이유가 있다.
방탕한 것이니 성경은 충만한 것이다.
그러니까 술 취하지 말라 할 때 이 술 취하다는 것이 술에 잔뜩 취하다는 뜻인데, 근데 많은 사람들은 이제 술에 잔뜩 그
취하지 않을 정도는 먹어도 된다. 이렇게.
술에 잔뜩 취하지 않으면 된다라고 설명하는데, 그게 이제, 어, 그게 용납이 안 되는 게, 술 취하지 말라, 술을 너무 좋아하지 마라, 이는 방탕한 거래. 근데 그러면은 내가 또 그 전에 설명했잖아. 술을 좋아하는 것이 방탕하다면 술 한 잔도 방탕의 초입으로 들어가는 거다.
그러니까 입구를 열어주는 거니까.
어, 그러니까 죄악의 입구로 들어가는 거다.
그러니까 애초부터 안 하는.
고로 술을 좋아하는 게 방탕한 삶이라면 소주 한 잔, 막걸리 한 잔, 소주 두 잔, 세 잔, 막걸리 뭐 맥주 뭐 오백 씨씨 이런 것도 방탕의 삶으로 들어가는 초입이다. 그러니까 죄지.
네.
그죠? 그러니까 술은 사람을 죄짓게 만들고, 술은 사람을 방탕하게 만들고, 술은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못하게 만들고, 술은 헛말하게 만들고, 남 욕하게 만들고, 집에 이렇게 술 취한 아버지가 들어오면 그냥 헛말하고 막 욕도 하시고, 그죠?
음, 너무 그게 싫었어.
부셔버리고 막 가정을 막 폭력으로 이렇게 물들여버리고.
네, 네, 네.
그러니까 술 한 잔, 두 잔, 세 잔으로 시작된 그, 그런 행위들이, 술 먹는 행위들이 이게 이제 알코올리즘으로 바뀌어가지고 가정을 피폐하게 만들고, 어, 식구들을 괴롭히고, 어, 그래서 누군가는 또 믿음까지 또 떠나게 만들고 또 가정까지 깨버리고.
네. 음, 음.
그래서, 어, 술 먹는 것 때문에 지옥 가는 게 아니라 술 먹음으로 인해서 벌어지는, 어, 그 죄악, 하나님 뜻을 행할 수 없는 그 악이 우리를 지옥으로 가게 만든다.
파, 죄야, 죄.
그러니까 술을 먹으면 안 된다.
결국 촉매제라는 거잖아.